안녕하세요. 칠월 십이일 월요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의 본문 말씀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드디어 왕이 된 솔로몬의 성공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러나 이 열왕기상하가 단순히 솔로몬의 성공 스토리를 보여주는 말씀이 아니라 성공했던 리더들이 어떻게 변질이 되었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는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었는지를 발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의 제목을 왕자의 게임, 왕의 무게라고 지어봤는데요. 이 왕의 무게라는 것은 단순히 그 권력에 취해서 그 권력을 즐기는 가벼운 자리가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통치 방향은 어떤지를 살펴보고 그 자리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챙기는 무거운 자리라고, 무거운 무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시면 가장 먼저 솔로몬이 성공해서 얻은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하루에 얼마나 많은 밀가루를 소비했고 얼마나 많은 고기들을 먹었고 또 얼마나 넓은 지역을 통치했는지가 나옵니다. 저희들의 관심은 보통 이런 결과들에 있잖아요. 어떤 것을 많이 누리고 있느냐. 사실 그 결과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가 솔로몬 스스로 잘나서 쟁취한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구약 전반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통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면 그 나라를 번성시키고 그 나라를 통해서 복을 베푸시겠다. 이런 약속들을 하셨는데요. 이 말씀은 성공이라는 것이 그 왕이 잘나서, 한 개인이 잘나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방향을 잘 따르는 대리자로서 올바르게 서 있을 때 따라온다는 것이 중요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공의 조건은 솔로몬의 개인 능력도 아니었고요. 성공을 만들어가는 주체도 솔로몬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조건이었고 하나님의 성품을 그 공동체 안에서 드러내는 것이 조건이었습니다. 그 조건을 충실하게 수행할 때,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충, 충성스럽게 수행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결과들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저희들이 관심 있는 그 성공의 열매보다도 솔로몬이 어떤 인물이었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어떤 인물이었나요? 이제 이십구 절을 보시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지혜와 총명이 가득한 사람, 넓은 마음을 가진 사람, 금언을 달고 사는 사람. 이 금언이라는 것은 삶의 본보기가 될 만한 귀중한 말씀인데요. 다시 말해서 삶의 본보기가 될 만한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으로 실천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솔로몬은 문화와 예술 분야에서도 뛰어난 인물이었는데요.
천오 편의 노래를 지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걸로 봐서 감성이 풍부하고 자연과 사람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도 나오지만 솔로몬은 모든 식물을 논하고 동물과 새, 뱀, 그리고 심지어 물고기까지 연구하는 훌륭한 자연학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 창조하신 세계를 아름답게 가꾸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솔로몬은 하나님의 통치 대리자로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잘 가꾸고 주변 사람들에게 공감하며 삶의 본보기가 될 만한 생각과 말과 행동을 실천했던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리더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었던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열매들을 주십니다. 이십 절과 이십사 절에 보시면 그 열매들이 이렇습니다. 솔로몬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이 번성한 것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에 위치한 인접국가들과도 평화롭게 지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특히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이 나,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 유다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두 안전하게 살 수 있었으며 각자 자기 집과 정원에서 편히 쉴 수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대리인으로서 그, 그 결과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연이나 하나님의 어, 이런 피조세계에게 모두에게 샬롬이 되는 결과들이 주어졌다는 거죠. 샬롬이라는 것은 평화와 평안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평안이 그 통치 대리자들을 통해서 주변으로 흘러갔다라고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안전하게 살 수 있었으며 각자 자기 집과 정원에서 편히 쉴 수 있게 만드는 통치. 그 통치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리더들이 가져야 할 덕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리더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떤 리더가 되어야 할지 그 태도와 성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평화와 평안, 즉 샬롬이 가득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그 평화와 평안이 흘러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방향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왕의 무게는 모두의 평화와 평안을 간구하는 무게고 그런 자리입니다. 또 그 무거운 무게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져 가는 것임을 믿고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와 평안, 그 샬롬이 가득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